자, 방송 시작합니다. 그 어저께는 전일은 디커플링 그에서 방향이 아침에 아, 이게 매수세가 들어온다. 매수가 빠르게 올라왔어요. 그죠? 그리고 빠르게 올라와서 이백칠십사에서 매수 세력이 없어지면서 흔들렸죠. 흔들려서 저 밑에서 이백칠십일 대 초반에서 어, 매도를 자제하는, 그리고 오후에 매수를 자제했죠. 그죠? 올라가도 이거는 아니다. 수급이 없는 곳이다. 오후에는 밖에서 매, 매수가 안 된다. 그죠? 계속. 그리고 종가도, 어, 어저께 종가는 일봉 지지선 때 체크, 그리고 추격 매수 자제, 뭐 양안에 뭐 좀 올라오는 것 같더만요, 추격 매수 자제, 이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시장, 요새 시장을 보면 사실 주식 시장은요, 미국이 이렇게 빠지고 계속 이렇게 했어도 내성이 강한, 그죠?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것이 대형주들이 좀 약해서, 약해서 그렇지만 주식시장 전반적으로는 어, 그걸 나쁘지 않은 이런 상황이었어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파생시장이에요. 그 파생시장, 어저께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대형주를 분석했지만 이슈가 없어요. 파생시장인데 문제는 개인들의 그냥 푼매도, 상승 포지션, 이것이 우리 시장의 그 주식시장의 문제다. 그죠? 개인들의 롱 포지션, 어, 이것이 문제다. 이렇게 메카니즘 쪽으로 써놨습니다. 그래서 매수 뭐 추격매 특히 이건 종가에 자제하는 것이었고요. 매수 자제하는 것이었고, 이 일봉 지지선대를 체크하자. 이것이 종가였어요. 메카니즘 쪽으로는 그랬고요. 어, 오늘 음, 이제 뭐 환율 체크해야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음, 미국 시장 그 증, 저 나스닥 선물 에스앤피 체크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또 디커플링이 이어지느냐, 이거 체크해야 되, 체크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오, 요건 적어놨으면 좋겠어요. 이백칠십일 점 사공오공, 여기가 그 일봉 지지선대고 그 하여튼 그 중요한 지지선대였어요. 이거 적어 놓으시고요. 아래로는 이백육십구 하고 이백육십구 점 이공, 여기는 전 일봉 이십이 선이 있는 지지대예요. 요거를 놓고 오늘 음, 대응을 하겠는데 아침에 좀 빠를 수가 있어요. 그죠? 매도로 가더라도 좀 빠를 수가 어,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동작이 아침에 빨라야 돼요. 그건 뭐 시장 그 체크, 시장 시황이나 이런 관계없이 매매적으로 어, 시가 후에 빠르게 밀릴 수도 있고요. 왔다 갔다 등락하는 패션이, 저 패턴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다만 어, 시황적으로 그 일봉 이십이 설 때나 그 콜옵션 과매수가 해소됐을 경우 이런 모습을 체크하면서 디커플링, 어, 매수 상황이 개발하고 그 나오는가를 체크할 것이고요. 또 일단 어저께 수급이 매도였기 때문에 아침에 올라가도 뭐 따라가는 매수 이거는 자제하면서 또 반등 시 매도 부분도 함께 체크를 할 겁니다. 이렇게 함께 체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는 조금 빠를 거예요. 빠르니까 순발력이 없으면 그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좀 파악을 하고 한다면 음, 디커플링을 한번 생각해 보고요. 어, 과연 미국 시장이 이렇게 폭락을 크게 했는데 우리 시장이 내성이 강한가, 이것도 한번 파악을 할 것이고요. 또한 어, 또 의회 역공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도 함께 그 체크하면서 오늘 화요일장 대응하겠습니다. 자, 머릿속을 좀 비워놓고요. 일단은 그 나오는 대로 오늘 체크하겠습니다.